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모두 함께 외쳐봐. 오늘은 뭘 배울까? 블리피! 그래, 맞아, 디보. 나무에 있던 나뭇잎들이 거의 떨어졌어. 그 말은 겨울이 오고 있다는 뜻이지. 어? 우와! 엄청나게 커다란 곰이네. 아마 겨울잠을 잘 준비를 하나 봐. 곰은 추운 겨울이 되면 휴식을 취하거든. 아주 아주 긴 낮잠을 자는 거지. <laughs> 궁금하네. 곰은 겨울잠을 어떻게 준비하는 걸까? 오늘 모험엔 굴착기 팔이 필요하겠는걸. 굴착기 팔 확인. 자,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와우! <laughs> 우후! 너 훌라후프 되게 잘한다. 난 곰 벨라야.
안녕, 난 블리피라고 해. 얘는 디보고. <laughs> 곰이 겨울잠 준비하는 방법이 궁금해서 왔어.
벌써 겨울잠 잘 시간이 온 거야?
이제 곧 겨울이라고.
어우, 이런. 여름을 너무 신나게 보냈더니 준비하는 걸 깜빡했어. 빨리 움직여야겠는데. 저기, 나 좀 도와줄래?
물론이지.
고마워, 블리피. 일단 목록을 좀 확인해볼게. 우선 건강한 음식을 잔뜩 먹어야 해. 서둘러야겠다. <laughs> 몸을 키워야 따뜻하게 지낼 수 있거든. 물고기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먹이 중 하나야.
어? 자, 어때?
아, 맞다. <laughs> 어서 먹자. 아우, 고마워, 블리피. 그리고 산딸기도 잔뜩 먹어야지.
벨라, 너 산딸기 먹어야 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참. 아.
고마워, 디보.
자, 좋아. 아주 잘하고 있어. 이제부터 어려워. 땅을 파서 뿌리를 찾아 먹어야 하거든. <laughs>
그런 거라면 내가 빨리 해결할 방법을 하나 알고 있지.
대단한데, 블리피? 저기, 잠깐만 실례 좀 할게. 정말 맛있다. 아, 따뜻하게 지내려면 하나가 더 필요해.
그게 뭔데?
동굴에 나뭇가지 같은 걸 쌓아둬야 해. 솔잎이 좋아. 우리 곰에게는 정말 따뜻하고 폭신한 이불이거든. 우와, 고마워. 보기만 해도 아늑할 것 같아.
아, 벌써 겨울잠 잘 준비를 다 끝냈네. 너희들이 아니었으면 하루 만에 다 못 끝냈을 거야.
딱 맞춰서 끝내서 다행이야. 궁금했던 걸 알려줘서 고마워, 벨라. 곰이 겨울잠 준비하는 방법은 건강한 먹이를 든든하게 먹고 겨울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게 동굴을 따뜻하게 만드는 거였어. <laughs> 정답 업로드해줘, 디보. 그럼 겨울잠 잘 자, 벨라.
잘 가, 블리피. 아참, 다음 여름까지 내 훌라후프 잘 챙겨줘, 디보.
우와, 탭스! 저기 저 열대 우림 좀 봐. 맞아, 딱 봐도 저 숲 안에 온갖 재미있는 동물들이 가득할 것 같지? 여기서 질문! 열대 우림에는 어떤 동물이 살까? 내가 직접 거미다리와 집게팔을 이용해서 알아봐야겠어. 거미다리, 집게팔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와, 이곳은 초록색으로 가득하구나. 비가 엄청나게 왔나 봐.
맞아, 엄청나게 오지.
안녕, 난 블리피고 이쪽은 탭스야.
안녕, 난 바이야. 커다란 팬더곰이지. 만나서 반가워.
우리는 열대우림에 어떤 동물들이 사는지 궁금해서 왔어. 혹시 안내해 줄 수 있어?
좋아, 동생이랑 점심 식사하러 가는 길이었는데 동생은 맨날 늦거든. 나도 한 번쯤 늦지 뭐.
얼마 안 걸릴 거야.
자, 그럼 이제 한번 움직여볼까?
Oh yeah, 고마워 바이.
나 아직 점심을 안 먹었는데 혹시 대나무 챙기는 거 좀 도와줄 수 있어? 간식으로 먹게.
<laughs> 그럼. 우와, 이 대나무들은 집채만한 것 같아.
저 위에는 주스도 들어있다고. 한잔 할래?
우와, 우와, 우와,
잘하는데?
우와, 여기 봐, 원숭이들이야.
쟤는 황금 원숭이야. 안녕, 프레드. 미안, 프레드. 판다들은 대나무를 좋아해. 매일 이것만 먹으며 지내지.
아이스크림은 안 먹어?
아이스크림은 대나무 맛이라고 해도 안 먹어. 혹시 대나무 좀 더 가져와 줄 수 있어? 조금씩 먹다 보니 점점 더 배고프네.
물론이지.
저기 멋진 대나무 줄기가 있어.
우와, 작은 벌레들이야.
아, 얘네는 리시와 피오나야. 빨간 대나무 벌레지.
안녕, 친구들.
잠깐, 나 늦겠어. 미안해, 이제 가야 될 것 같아. 먼저 와 있었구나. 미안. 난 내 새로운 친구 블리피와 탭스를 잠깐 도와주고 있었어.
안녕.
우와, 대나무 맛있겠다. 좀 나눠줄 수 있겠어?
열대우림을 구경시켜줘서 고마워, 바이야. 덕분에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았어. 열대우림에는 어떤 종류의 동물들이 살까? 바로 황금 원숭이들, 빨간 딱정벌레들, 그리고 대나무 먹는 걸 좋아하는 자이언트 판다 곰이 살아. <laughs> 정답을 업로드해줘, 탭스. 우리도 이제 가서 간식을 좀 먹어볼까? 그럼 또 보자. 안녕.
밤에 운전하는 건 정말 재밌어. 아무도 없으니까 거리도 전부 우리 것 같고 말이지. 어? 우와, 저게 뭐지? 동물이 다니기엔 늦은 시간인데. 어? 맞아, 디보. 동물이 확실한 것 같아. 궁금하네. 어떤 동물들은 왜 밤에 돌아다니는 걸까? 오늘은 집게팔이 필요하겠는걸? 집게팔 확인. 좋아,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자동차 축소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밤에 다니는 동물을 찾으러 가보자. 으아! 어?
안녕, 난 너구리 리타라고 해. 너는?
안녕, 난 블리피야. 얘는 디보고. 너처럼 어떤 동물들은 왜 밤에 돌아다니는지 궁금해서 왔어.
난 야행성 동물이라서 네가 낮에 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들을 밤에 하는 걸 좋아해.
근사하다.
저기, 먹을 것 찾는데 이게 도움이 될까?
물론이지. 내 블리피 자동차로는 웬만한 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우와, 저것 좀 봐. 디보, 저 너구리를 따라가자.
우후! <laughs> 뭐해? 빨리 와!
리타, 허락 없이 네 마음대로 블리피 자동차를 쓰면 안 돼. 그건 도둑질이야.
미안, 우리 너구리들은 음식이라면 뭐든 하거든. <laughs>
아, 근데 나 너무 추워, 리타. 밤에는 밖이 정말 춥네. 너는 안 추워?
나? 아니, 춥긴. 난 이렇게 두툼한 털 외투를 입고 있어서 밤새 따뜻해.
<laughs> 나도 따뜻하게 해줄 그런 외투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우와, 조심해!
괜찮아, 블리피. 봐.
아, 고마워, 리타.
야행성이면 이런 것도 좋은 점 중 하나야. 날 쫓는 다른 동물들은 자고 있거든. 사나운 육식동물은 적을수록 좋으니까. 좋은 냄새다. 가자!
블리피 자동차로 이동하자. 이번엔 내가 운전할게.
찾았다! 저거야!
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할 생각이야, 리타?
걱정하지 마. 너구리들은 뭐든 해결하거든. 음식과 관련된 건 더욱. 하! 대박이네. 다른 동물들이 없어서 이 음식들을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겠어.
정말 신나고 재미있는 모험이었어. 그리고 궁금한 점도 해결했고 몇몇 동물이 밤에 돌아다니는 이유 말이야. 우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음식을 두고 경쟁할 일이 적어서이기도 하고 사나운 동물이나 사람도 적으며 밤에 훨씬 시원하기 때문이야. 정답을 업로드해줘.
잘 가, 블리피. 난 다른 쓰레기통 찾으러 갈게.
안녕, 리타. <laughs> 그래, 맞아, 디보. 공룡을 반려동물로 키우면 정말 재밌을 거야. 궁금하네. 공룡이 좋은 반려동물이 될 수 있을까? 좋은 생각이야. 과거로 돌아가서 직접 알아보자. 이번 모험에는 집게팔과 몬스터 트럭 바퀴가 필요하겠는걸. 집게팔, 몬스터 트럭 바퀴 확인. 그럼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과거로 시간여행 시작! 좋아, 그럼 블리피 자동차로 모험을 떠나볼까? 그래, 디보. 우린 지금 백악기에 와 있어. 수백만 년 전에는 지구에 공룡이 많이 살았지. 어? 저기 공룡이다! 안녕, 나는 블리피야. 얘는 디보고.
반가워, 블리피. 난 티나야. 티라노사우루스지.
반가워. 혹시 공룡이 좋은 반려동물이 될 수 있을까? 아껴주고 돌봐주는 그런 동물 말이야.
우와, 반려동물은 좋은 거구나. 내가 반려동물이 돼줄게.
미안한데 디보는 내려놔 줄래? 디보는 금속으로 만들어서 네 이빨이 깨질 수도 있어. 잘했어, 티나.
우리 이빨은 아주 날카로워서 먹이를 먹을 때 유용해.
우와, 먹이를 많이 먹어? 반려동물을 키울 때 먹는 것도 아주 중요하거든.
한 번 먹을 때 226kg 정도 먹을 수 있어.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훨씬 많네. 어? 같이 놀아볼까? 좋은 생각이야, 디보. 으아! 가서 잡아와, 티나. 우와!
이런, 가끔 내 크기를 잊어. 티라노사우루스는 키 3.6m에 길이가 12m나 되거든.
우와, 엄청나게 크구나. 그래, 우리 같이 산책하자, 티나.
우와, 세상에 이빨 좀 봐. 우와!
산책이라는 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 보구나.
우리도 한번 시도해본 건데 공룡은 반려동물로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내 생각도 그래. 우린 정글을 지배하는 게 더 어울려.
그래, 네 덕분에 궁금했던 점도 해결됐어. 반려공룡은 어떨지 궁금했는데 공룡은 아주 크고 이빨도 많은 데다 넓은 공간이 필요하고 먹이도 아주 많이 먹어. 그래서 반려동물로는 별로지만 상상해보는 건 재미있는 것 같아. 정답 업로드해줘, 디보. 잘 있어, 티나.
안녕. 언제든지 또 와. 알았지?
우와, 저것 봐. 새가 밤에 날아다녀. 어? 저건 박쥐야. 궁금해. 박쥐는 어떻게 어두운 곳에서 날아다닐까? 좋은 생각이야, 디보. 우리도 밤에 날아보자. 그러려면 날개와 거미다리가 필요해. 날개, 거미다리 확인. 블리피 스테이션 작동! 축소 모드! 블리피 모빌 모험 준비 완료!
우와, 빛이야? 거기 누구야?
안녕, 나는 블리피야. 널 찾으려고 불빛을 켜고 있었어.
블리피, 난 박쥐 매트야. 난 내가 좋아하는 길로 날아다니고 있었어. 함께 할래?
좋아, 난 어떻게 박쥐가 어둠 속에서 날아다니는지 궁금했거든.
보여줄게. 그런데 블리피, 불빛은 꺼야 해.
알겠어.
출발!
우와, 어둠 속이야.
속임수야! 도망쳐! 조심해!
우와!
블리피, 이 나무 못 들었어?
응, 못 들었어. 잠깐, 나무를 못 들었냐고?
응, 나는 내 길에 있는 모든 것을 들을 수 있어. 머리 조심해, 바위야!
우와, 어떻게 들어?
박쥐들은 탐지 능력이라는 특별한 기술이 있어. 장소의 울림을 잘 들을 수 있는 능력이지. 박쥐가 먼저 소리를 내면 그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돌아오면서 또 다른 울림이 생기지. 그래서 어떤 물체가 어디 있는지 얼마나 멀리 있는지 알 수 있는 거야.
뭐라고, 디보? 너도 로봇 강아지여서 탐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좋아, 한번 써보자.
우와, 날아보자!
와우! 오호호! 호! 오! 와! 오! 와우! 예! 히히!
아, 재밌었어, 친구들.
고마워. 나 궁금했던 질문이 해결된 것 같아. 박쥐는 어떻게 어둠 속에서 날 수 있을까? 바로 탐지 능력 덕분이야. 박쥐가 만든 높은 음정의 소리가 물체에 부딪혀 울림을 만들고 그 울림을 다시 박쥐가 들으면 어둠 속에서도 길이 잘 들리는 거지. 정답을 업로드해줘, 디보.
이런, 벌써 잘 시간이네. 블리피, 디보 재밌는 비행이었어.
너 그렇게 매달려서 자? 와하하하, 박쥐는 정말 대단해. 그럼 안녕, 매트.